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라이.
민수 엄마 지연수입니다.
네, 오랜만에 저희가 카메라를 킨 이유가 있죠.
네.
요새 여보랑 민수가 정말 잘 쓰는 꿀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또 제품이 풍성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 신랑이 정말 멋진 제품을 픽해서 맘스쿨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궁금하시죠? 네, 그럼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Yes. Let's go.
진짜 오랜만에 정말 대박 꿀템을 만났어요.
맞아요. 누가 가지고 왔죠?
네, 저희 신랑이 픽을 하긴 했는데 저희가 이 욕실에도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면서 온 가족이 다 같이 쓰는 제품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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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바로 살롱드제나 헤어 바디 토탈 트리트먼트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을 보시면 앞에 이렇게 숫자가 써 있거든요.
네.
이 순서대로 사용을 하면 돼서 저희가 또 온 가족이 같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게 애기부터 어른까지 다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왜냐면 이게 천연 성분으로 만든 거잖아요.
네.
뭐였죠, 그게?
천연 계면활성제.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네.
이 제품이 천연 계면활성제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성분 자체가 유채꽃이에요.
<laughs> 그게 들어가 있어서. 네. 네.
샴푸 같은 경우는 머릿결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유채꽃으로 만든 천연 성분이다 보니까 일단 감을 때 너무 개운하고요. 그리고 트리트먼트가 두 종류예요.
네.
그래서 저희는 생머리인 제가 쓰는 리커버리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짧은 머리에 볼륨을 주는 이 제품이 따로 있어요.
볼륨으로.
볼륨용 제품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너무 애용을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하고 나서 10분은 기다리면 더 좋아요.
네, 맞아요.
네. 더 그 영양분이 더 머릿속에 들어가가지고요. 그게 느껴져요.
그리고 살롱드제나 제품 중에 바디워시하고 바디로션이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득템이었거든요. 왜냐면 바디워시가 거품이 많이 나서 애기들은 샤워할 때 무조건 거품놀이 해야 돼요.
맞아요. 이거는 그래서 한 번, 두 번만 짜도 정말 거품이 이만큼 나와요.
네.
그래서 애기가 더 많이 해달라고, 거품을 더 많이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같이 놀면서도 목욕할 때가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우와.
그래서 민수가 가장 좋아하는 바디워시로 이제 저희가 같이 씻고 나서 바디로션이 향도 너무 은은하지만 이 촉촉함이 하루 이상 가요.
네.
제가 봤을 때 보통 24시간 후에 샤워를 하면 그때 닦을 때는 바디로션으로 이렇게 촉촉한 느낌이 많이 없거든요.
네.
근데 이 제품은 다시 다음날 샤워할 때까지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 미스트, body and hair mist. 이거는요. 이게 되게 좋은 게 향수 같아요. 맨몸에다 뿌려도 되고 머리에도 뿌려도 되는 그런 미스트입니다. 네.
이 제품이 향수가 보통 향이 너무 진하잖아요.
네, 네, 향이 너무 좋아요. 네.
그랬을 때 몸에다가 이제 작은 통에다 덜어가지고 몸에다 뿌리면서 향수처럼 뿌리면 은은한 향 때문에 사람들이 향수 못 쓰냐고 많이 물어봐요.
네. 맞아요. 아니면 빨래 세정제를 어떤 걸로 쓰는지, 네.
아, 네네네. 섬유유연제 어떤 거 쓰냐고.
어떤 걸로 쓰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네, 향이 너무 좋아서.
맞아요. 향도 좋지만 이게 헤어랑 바디 전체 다 뿌릴 수 있다 보니까 머릿결이 조금 푸석해지거나 이렇게 떠 있는 상태가 많잖아요.
네.
특히 겨울에는 정전기. 근데 정전기나 이런 걸 한 번에 다 잡아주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애정템이에요. 이 제품이 바로 폼클렌징이거든요.
네. 네, 요새 또 미세먼지나 청결을 위해 저희가 좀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아기가 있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살롱드제나 이 제품으로 저희도 좀 더 많이 안심이 되고 또 신경을 되게 많이 써야 된다는 걸 또 한번 느끼게 됩니다. 네.
네, 맞아요. 살롱드제나 제품으로 집에서 관리실처럼 관리 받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달달하고 핫한 아이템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